중니제자열전. 사람은 말과 생김새로만 평가하면 안된다. 담대 멸명은 무성사람으로 자는 자후이고 공자보다 39살 아래이다. 그는 매우 못생겨서 공자는 그가 가르침을 받으러 왔을 때 재능이 모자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였다. 그러나 그는 가르침을 받은 뒤 물러나면 덕행을 닦는 일에 힘쓰고 길을 갈 때는 절대로 사이길로 가지 않으며 공적인 일이 아니면 경대부들을 만나지 않는다. 그가 남쪽으로 내려가 장강 근처에 이르렀을 때 그를 따르는 제자가 300명이나 되었다. 그는 제자들에게 물건을 주고받는 것과 벼슬에 나아가고 물러나는 도리를 이치에 맞게 가르쳤기 때문에 제후들 사이에서도 이름이 널리 알려졌다. 공자는 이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탄식했다. 나는 말 잘하는 것으로 사람을 골랐다가 제여에게 실수하였고 생김새만을 보고 사람을 가리다가 자후에게 실수하였다. 재능은 빼어난데 몸 담고 있는 곳이 작다. 복부제는 자가 자천이며 공자보다 30살 아래다. 공자는 자천을 이렇게 평가했다. 군자로구나. 그러나 노나라에 군자가 없었더라면 이 사람이 어떻게 군자의 도리를 배울 수 있었겠는가. 자천은 선보업의 재상으로 있던 어느 날 잠시 공자를 만나 이렇게 말했다. 이 나라에는 저보다 어진 사람이 5분이나 있습니다. 그분들이 저에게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. 공자는 이 말을 듣고 이렇게 탄식했다. 안타깝다. 부제가 다스리는 곳이 너무 작구나. 다스리는 곳이 컸더라면 이상적인 정치를 펼칠 수 있었을 텐데.